안녕하세요. 빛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벌써 십이월도 중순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도 보름 남짓 남겨놓고 있는 가운데 빈예서양의 십이월 행사 일정, 이 시간 이후 남아있는 일정과 새로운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십팔일 수요일 충남 홍성군 광천읍 광천로 삼백사십이 광천문화회관에서 오후 두 시에 행사가 있나 봅니다. 이날 초대 가수는 빈예서 양과 마이진이 초대 가수로 출격한다고 알려드렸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엠비엔 한일 톱텐쇼 녹화 방송이 잡혀 있습니다. 경기도 일산 빛나루 태극로 육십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이월 이십일일 토요일 일 주년 기념 선상 파티 빈예서 양과 만남 일 주년 행사로 열린다고 알려드렸는데요. 경기도 김포시 고촌읍 아라육로 이백칠십 번길 칠십사 아라김포 여객터미널이라고 전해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동참하고자 노력을 하고 계시는 줄 알고 있습니다. 이제 크루즈 선상 파티 날짜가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모르긴 하지만 티켓은 빛나는 예서 공식 팬카페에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십이월 이십육일 광주에서 열리는 숲사랑 총연합회 송년회에 빈예서 양이 초청 가수로 출격한다고 합니다. 장소는 아직 올라오지 않았고 추후에 알려드린다는 소식 전합니다. 빈예서 양의 소속사가 드디어 정해졌습니다. 빈예서 양의 둥지를 틀고 활동할 소속사는 마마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마마 엔터테인먼트에는 가수 정미애를 비롯해 개그맨 오정태 등 많은 스타들이 소속되어 있는 소속사입니다. 앞으로 빈예서 양은 소속사를 통해 모든 일정이 잡혀질 것으로 보이며 앞으로의 예서 양의 활동이 기대가 됩니다. 빛나는 예서 공식 팬카페 회원수가 일 년 만에 만 명이 훨씬 넘는 이 시간 현재 만 천육백삼십오 명으로 대단한 속도로 급성장하고 있는 빛나는 예서 공식 팬 카페에 시청자 여러분들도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가입하시어 빈예서 양과의 모든 일정과 행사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